깊은 숲속에 솔찬이라는 개구쟁이 소년이 살았습니다. 솔찬이는 거짓말을 아주 재미있는 놀이처럼 생각했어요. 언제나 큰 곰이 나타났다. 하늘에서 사탕이 비처럼 내린다. 소리쳤지만 물론 모두 새빨간 거짓말이었죠. 솔찬이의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은 연못의 개구리들이었어요. 개구리들은 개굴, 개굴 즐거운 노래를 불렀는데 솔찬이는 그 노랫소리를 멈추게 하는 게 가장 신나는 일이었죠. 늑대가 나타났다. 솔찬이는 돌을 던지며 소리쳤어요. 돌에 맞은 개구리들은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상처 입은 개구리들은 더 이상 즐겁게 노래할 수 없었어요. 연못에는 아주 무서운 정적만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개구리 노래가 없으니 연못 근처에 가는 것이 왠지 불안했어요. 하지만 솔찬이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거짓말을 지어냈습니다. 매서운 겨울이 왔습니다. 어느 날 솔찬이는 정말로 굶주린 늑대가 숲속을 어슬렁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늑대다. 진짜 늑대야. 솔찬이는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은 솔찬이의 말을 듣고 코웃음 쳤습니다. 또 솔찬이의 거짓말이겠지. 아무도 솔찬이의 말을 믿지 않았고 늑대는 점점 더 솔찬이에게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그때 연못 쪽에서 아주 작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개굴, 개굴, 개굴. 상처 입은 개구리들이 늑대를 막기 위해 마지막 힘을 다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수많은 개구리의 작은 노래는 늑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늑대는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소리에 멈칫하더니 겁을 먹고 숲속으로 도망쳤습니다. 개구리들이 솔찬이를 구한 것입니다. 봄이 왔습니다. 얼음이 녹고 꽃이 피었지만 연못에는 여전히 정적만 흘렀어요. 개구리들의 노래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솔찬이는 매일 연못가에 앉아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솔찬이는 용서를 빌며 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개구리들아. 개구리들은 물속에서 그 노랫소리를 듣고 있었죠. 솔찬이의 진심 어린 사과의 노래가 연못에 울려 퍼질 때까지 이야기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